남편은 잔인하게 아내를 절벽 아래로 밀어 떨어뜨렸고 그녀의 몸은 마른 나뭇가지에 꿰뚫렸다. 그녀가 완전히 숨을 거둔 것을 확인한 뒤에야 그는 승리의 미소를 지으며 자리를 떠났다. 자신이 아내의 십억 위안 재산을 차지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지만 다음 순간 여자는 그들의 결혼식 날로 다시 돌아오게 되었다.
나 환생한 거야? 결혼식 당일로?
윤서하 양 대답 부탁드립니다. 강지후 군을 남편으로 맞이하겠습니까?
잘 들어, 강지후. 난 죽어도 너랑 결혼 안 해. 이제 여기 있는 사람들도 다 알게 될 거야. 네가 얼마나 쓰레기 같은 인간인지.
이제 마음 편히 죽어도 되겠네? 우리 너네 신혼집 침대에서 몇 번이나 뒹굴었게?
지금부터 여러분께 저희 신혼집 씨씨티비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기야, 결혼하고 상속권 넘어오면 그때 우리
진짜지?
그만해! 우리 집안 사람 되겠다고 들이댄 건 너였잖아. 근데 이제 와서 파혼? 대체 뭐 하자는 거야?
어머니, 그 착한 아들 강지후가 얼마나 비열하고 추악한 인간인지 세상도 알아야 되지 않겠어요?
아이 씨발! 딱 봐도 조작한 거잖아. 저거 다 가짜라고!
니들 뭘 보고만 있어!
니까짓 게 감히 우리 손주 얼굴에 먹칠을 해! 이 결혼식 중단이다. 이년 어디 바다에 빠뜨려버려! 본보기 삼게!
이래야 K그룹이죠. 윗물부터 아랫물까지 더럽게 모여있는.
도윤아, 말도 없이 언제 돌아왔니?
야야, 저 사람 강사문의 양자 강도윤. 와, 상속까지 포기하고 외국으로 나가더니 사업까지 성공하고 뒷세계까지 쥐락펴락하는 그 강도윤이래.
이 남편 강지후 셋째 삼촌 아니야? 근데 왜 날 구해주고 있지? 감사합니다.
강도윤, 애비 명줄끈으로 돌아온 게냐?
제가 돌아온 이유는 하나입니다. 무너진 K그룹 바로잡기 위해서죠. 가문 규율에 따르면 현 상속자가 도덕적으로 부적격할 경우 전 상속자가 그 자리 대신할 권리가 있습니다. 강지후, 그리고 네 불륜 상대, 너희는 오늘부로 우리 그룹과 연애 끊는다. 그리고 K그룹은 제가 다시 이끌겠습니다.
할아버지, 이거 아니잖아. 나 좀 살려줘요. 에?
어디다 손을 대! 이거 다 거짓말이라니까? 아, 이거 놔! 여우 같은 년, 다 네 탓이야. 네가 내 아들 인생 다 망쳤어.
이 사람들 날 절대 가만두지 않을 거야. 살아남으려면 강도윤한테 붙어야 돼. 강도윤 씨, 저랑 결혼하실래요? 그래, 다시 얻은 인생 목숨 걸고 제대로 살아보자.
이 망할 놈이, 너 설마 네 조카 며느리를 아내로 삼겠다는 거냐?
가문 규율에 그건 금지되어 있지 않더군요.
오빠, 늦었다. 옷 꺼내놨으니까 입고 가. 기사님 밖에서 기다리셔.
기다리기 더워.
아침부터 왜 이러실까? 일이 더 중요하지?
네가 더 중요해.
야, 이게 누구야? 윤서 아니야? 너 아직도 이 집에 붙어 사냐? 설마 내가 다시 받아줄까봐?
강지후, 어느 낯짝 그러고 여길 와.
아이, 곧 할아버지 생신인데 K그룹 유일한 손자인 내가 빠지면 쓰나? 근데 너 아직도 이 집에서 나만 기다리는 줄 몰랐네.
여기 진짜 얹혀 사는 거야? 시댁 어르신들 빨래며 집안일까지 도맡아 하면서?
최인아, 평생 남 시중만 드니까 다른 사람들도 다 너처럼 사는 줄 아나 봐.
이 쌍년이 지금 나 비웃어?
입이 더럽길래 좀 헹궈줄까 했지.
오빠, 보고만 있을 거야?
이 미친년아. 이나 뱃속에 있는 애가 K그룹 유일한 상속자야. 문제라도 생기면 네가 책임질 거야?
상속자! 삼촌한테 상속권 다 뺏긴 너한테 대체 뭐가 남아있다고.
너 아직 나 못 잊었냐? 파혼마당에 아직도 삼촌이라 부르네. 내 앞에서 알짱거리지 말고 이 집에서 당장 꺼져. 뭐 잘하면 몸종으로도 예뻐해줄 수 있겠네.
꺼져야 할 사람들은 니들이고.
야! 윤서아, 물 때려. 미쳤어?
내가 이참에 똑똑히 알려줄게. 나 네 셋째 삼촌이랑 결혼했어. 그니까 앞으로 숙모.
윤서아, 네가 진짜 미쳤구나. 그 잘난 도윤 씨가 네 같은 걸 왜 받아주니?
윤서아, 그딴 헛소리 지껄이면서 계속 붙어있을 생각하지 마. 우리 집 며느리는 이나 하나야. 네가 그렇게 구질구질하게 매달린다.
매달려? 내가? 너한테?
쓸데없는 말은 이제 그만하고 이 안에 지호 오빠 애 있거든. 너 뭘로 승부 볼 건데?
승부? 남의 남자 꼬시기 뭐 그런 거 말하는 거야?
이게 진짜. 그래, K그룹 사모님 될 사람으로서 친히 명령할게. 당장 이 집에서 꺼져. 여긴 할아버지가 상속자한테 넘기신 집이거든. 기생충 같은 게 어딜 뻔뻔하게 붙어있어?
여긴 내 집이야. 내가 왜 나가?
주제 넘는 것도 정도껏이지. 지금 윤서아 돕는 년 내가 똑같이 만들어준다.
어떡해. 도련님 말씀이라 무시도 못하고 강 사장님도 무서운데.
바보야. 강 사장님은 혈연관계도 아니잖아. 이번에 지우 도련님 돌아온 것도 회장님 뜻이라잖아. 줄 잘못 탔다간 우리만 낭패야.
도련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안심하십시오.
니들이 말해봐. 윤서아 인연이 이 집 도움이야, 아님 며느리야?
며느리는 무슨, 당연히 도움이죠.
<laughs> 선물?
그것뿐이겠어요? 주제도 모르고 강 사장님한테 꼬리친 여우년인데?
그러니까.
지금 니들이 뱉은 말 평생 후회하게 될 거야.
야, 내가 말했지. 삼촌이 너 같은 년을 좋아할 리가 없다고. 만약에 삼촌이 진짜로 너를 좋아하는 거잖아? 개똥을 씹어먹을게.
그럼 넌 곧 배 터지겠네. 체할까봐 걱정이다. 진심으로.
야, 이 더러운 년아! 야, 이년 옷 벗겨서 밖에다 내다 버려.
우리 엄마 건드리지 마!
아이고, 시안 도련님, 좀 천천히 가셔야죠. 지우 도련님, 지금 이게 무슨...
야, 너 뭐라고 했냐? 엄마? 이 여자가 네 엄마야? 야, 은서아, 네가 나 몰래 낳은 사생아야?
지우 도련님, 지금 이게 무슨 말씀이세요? 시안 도련님은 강 사장님의 친아드님이세요.
지후 도련님, 시안 도련님은 정말 강 사장님의 아드님이세요. 도련님의 동생이라고요.
저 애새끼가 내 동생이라고? 개나 소나 형제랍시고 붙여대!
개나 소라뇨. 사모님께서는 이미 육 년 전에 강 사장님과 결혼하셨습니다. 이 아이는 두 분의 아들이고요.
오빠, 저 늑다리 새끼가 왜 저렇게 윤서하 감싸고 도나 했더니 지가 애 아빠인 거 아니야?
뱃속에 있는 애 정말 강지후 애 맞아?
아, 아니 오빠, 저 미친년이 우리한테 막말하는 것 좀 봐.
니까짓 게 뭔데 우리 애를 입에 함부로 올려. 이 애가 K그룹 미래야.
우리 엄마를 때려? 너 나쁜 사람이지?
아, 되게 거슬리네. 얘 새끼 좀 잡고 있어봐.
우리 엄마 때리지 마. 너네 다 나쁜 사람이야.
꼬맹아, 내가 지금부터 네 엄마를 어떻게 하는지 똑똑히 지켜봐.
우리 엄마 때리지 마. 너네 다 나쁜 사람이야.
대표님, 저, 대표님 지금 빨리, 빨리 지금.
늑다리 새끼가 어디 사람 부르는 척 생쇼를 해.
설마 서하랑 시안이한테 무슨 일이 생긴 건가?
강지후, 우리 시안이한테 손만 대기만 해봐. 내가 너 지옥 끝까지 끌고 갈 거야.
남편? 그거 봐, 어? 너 바람 핀 거 맞잖아.
바람이라니. 그 사람 네 삼촌 강도윤이야. 못 믿겠으면.
야, 네가 받으라면 받아야 돼? 어디다 대고 명령질이야, 이씨.
고객님의 전화기가 꺼져 있어 삐 소리 이후
이유 없이 내 전화를 안 받을 애가 아닌데 당장 집으로 출발하지.
아, 그만해, 빨리 와줘.
아, 시안아, 아, 시안아! 아, 아, 심장 발작 왔나 봐. 강지후, 약만 먹이게 해줘. 제발.
저런 사생한 새끼는 죽어야 마땅하지.
강 사장님, 지금 전 세계 주요 주주들이 모두 회의실에서 대기 중이십니다.
그럼 기다리게 해.
야, 개처럼 귀여우네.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 너 이거 살인이야!
하지만 이번 회의는 사장님께서 국내 시장을 장악할 기회가 달...
나한테 가족보다 중요한 건 없어. 자 준비해. 바로 집으로 가지.
돌려줘.
시안이한테 저지른 짓 도윤 씨가 알면 너부터 죽일 거야.
좋아. 그럼 기다려봐. 삼촌이 도착하잖아? 그럼 저 애새끼 시체부터 보여주면 되겠네.
도련님! 도련님! 제발 눈 좀 떠보세요! 눈 좀 떠보세요!
오빠, 제발 빨리 와줘. 가서 시안이.
고객님의 전화기가 꺼져 있어.
속도 내, 빨리!
감히 약을 뺏어? 야, 보여? 약 저기 있는데. 나한테 빌어봐. 잘하면 약 줄 테니까.
제발, 제발 약 좀 줘.
그게 부탁하는 태도야? 무릎 꿇고 머리 정도는 박아야지.
좋아. 나 그런 거 좋아해.
아, 그럴게.
더 빨리!
아니, 소리가 그게 뭐야. 똑바로 안 박아?
우리 엄마 때리지 마. 너네 다 나쁜 사람이야.
야, 이거 찾는 거지? 너도 저 애새끼 따라서 죽여줄게! 씨!
나 죽는다고!